안녕! 꿈꾸는 한의사 마디마디입니다. 오늘 월요일 저녁인데요. 어제랑 오늘 비가 굉장히 많이 왔죠. 오늘 이제 진료 마치고 집에 오는 길에 오늘 저녁은 뭘 해 먹을까, 어떤 술을 먹을까 고민을 조금 하다가 이렇게 비가 온 날엔 아무래도 전에 막걸리를 한 잔 또 싹 해줘야 또 그게 또 제대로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저희 엄마표 김장 김치를 이용해서 맛있는 김치전을 만들어서 시원하게 여러분들과 막걸리를 한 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여기 또 치명적인 뒤태가 보이네요. 짧네요. 자, 이제 김치전 수술을 집도하기 위해서 수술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가 됐으니까 자, 메스 주세요. 메스. 엄마표 김장김치를 먼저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할까? 숟가락을 적당히 넣어줍니다. 1인분 만들 거라 또 저는 와이프가 양조를 많이 먹는 타입은 아니라서 계량 없이 적당히 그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거는 해줘야죠. 저희 냉장고인데요. 여행 가면서 사왔던 마그네틱들을 잔뜩 붙여놨어요. 자, 그럼 냉장고를 열어서 오늘 먹을 막걸리를 한 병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김치전이 완성됐습니다. 엄마가 만들어서 갖다 준 양파, 장아찌에다가 오늘은 장수 막걸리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완성! 이제 김치전과 막걸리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고프네요.
막걸리 잔이 따로 없어서 막걸리 잔 하나 사야겠네. 자, 월요일 저녁부터 혼술이지만 그래도 또 이렇게 뭔가 혼자 먹는 것 같지 않는 여러분과 같이 먹는 것 같은 기분으로 오늘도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짠! 눈 돌아가네요. 이건 엄마가 만들어줘서 보내준 양파 장아찌인데, 김치전이 아무래도 간장을 찍어 먹을 건 아니니까 좀 짭조름하니까 양파랑 곁들여서 먹으려고. 사실 김치전은 대충 어떻게 만들어서 부쳐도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야, 이거 금방 먹고 두 번째 장 부쳐야겠는데? 너무 맛있네요. 양파 올려서. 막걸리가 쭉쭉 들어갑니다. 저번 혼술 먹방편에서 <laughs> 처음 찍는다고 은근히 좀 혼자 술 먹는데 긴장을 했는지 막판에 좀 취했거든요. 그래서 먹방 찍을 때 편하게 너무 긴장해서 술 먹지 말고 그냥 평소 먹는 만큼만 먹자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은 딱 막걸리 한 병만 먹어야지 그랬는데, 야, 이거 두 병은 먹어야겠는데? 김치전은 진짜 김치가 맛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엄마 김치 맛이 없다는 사람이 전 세계 어디에 있겠냐면은 저희 엄마 김치가 맛있어요. 외할머니랑 같이 김장해서 외가에서 만든 건데 엄마 보고 싶다. 아들과 아빠의 전화랑 비슷해요. 딸 뭐해? 밥 먹었어. 별일 없지? 아빠 별일 없죠? 밥 잘 챙겨 먹고 건강해야 해. 아빠도 뚝. 그냥 거의 아빠랑 통화하면은 30초 이상 통화를 해본. 저희 아빠가 또 진짜 막걸리 매니아예요. 아빠가 1일 1병 막걸리를 항상 하세요, 저녁 때. 근데 저희 집이 강원도 원주인데 원주에 치악산 막걸리라고 있어요. 원주에서 만들어지는 막걸리인데, 그러니까 치악산 막걸리는 이제 장수랑 좀 다르게 이제 되게 걸쭉한 그런 탁주 느낌인데, 아빠가 치악산 막걸리 진짜 매니아예요. 우리 아빠한테 가면 아빠 반경 1m만 가면 치악산 막걸리 냄새가 폴폴 나. 아, 매워. 고추 맵다. 저는 사실 제가 진짜 좋아하는 막걸리가 있어요. 제가 속명산 막걸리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저는 단 막걸리는 별로 안 좋아하고, 근데 속명산은 이제 막걸리계 평양냉면이라고 하는데, 야, 트름 나오고 고추는 엄청 맵고, 아. 자, 두 번째 장을 또 붙여왔습니다. 두 장은 먹어줘야죠. 아이씨, 다 먹었네. 얼굴 나와야 되니까 이렇게 먹으면 안 되겠구나. 이렇게 먹어야겠구나. 아니, 못생긴 얼굴에 뭐 나와서 뭐 하겠냐면은. 아, 막걸리 두 번째 까야겠네요. 두 병 사오길 잘했네. 갑시다. Vamos! 결국 막걸리를 한 병 더 새로 깠습니다. 저번에 1편에서 소개했던 모는 저한테 너무 관심이 없는 것 같아서 모는 버리고 오늘은 동훈이를 데려왔어요. 얘는 동훈이라고 합니다. 동훈아, 인사해. 안녕하세요. 동훈이라고 해요. 얘는 좀 상남자예요. 얘는 좀. 저는 아름 누나가 잘 때 항상 침대에서 옆자리를 지켜주는 그런 아름 누나의 보디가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얘가 없으면 잠을 못 자요. 제가 잘 때 항상 얘를 항상 다리 사이에 끼고 이렇게 껴안고 자거든요. 너 동훈아, 누나 외로우니까 누나랑 같이 술 먹자. 김치전은 내 거니까 가까이 오지 말고. 그렇게 있어. 아, 걸리적거리네요. <laughs> 별로 가로 안 되겠다.
Cheers. Salud. 쿠바를 가볼까? 제가 쿠바의 로망이 너무 많아요, 진짜. 제가 영화 부에나비스타 소셜 클럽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쿠바를 꼭 가보고 싶어요. 마지막 한 조각 남았어요. 이거 먹으면 이제 카메라 꺼야 돼. 끝이야. 나눠 먹어야지. 오늘의 혼술 먹방은 여기까지 찍어보고 다음엔 더 맛있는 음식과 더 기가 막힌 술로 또 3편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좋은 한 주 되시길 바라면서 안녕!